14번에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 VT에 대해서 나왔어요. 자, 그랬을 때 T는 0일 때 출발한 후 운동 방향을 한 번만 바꾸도록 이라고 했어요. 자, 그럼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절편을 그러니까 X축을 지나는 절편을 딱 한 번만 가져야 되니까 여기서 중근이 나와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럼 첫 번째 A가 2분의 1일 때가 있을 거고요. 두 번째 A가 1일 때가 있을 거예요. 그때 식을 적어보면 VT는 마이너스 t, t 마이너스 1의 제곱, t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요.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A가 1일 때는 VT는 마이너스 t, t 마이너스 1의 제곱, t 마이너스 2가 됩니다. 그러니까 1에서 접하는 건 마찬가지인데 이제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달라진다는 거죠. 위치의 변화량은 여러분 정적분 값이에요. 그래서 0부터 2까지 VT를 정적분했을 때 그 값이 큰 거를 골라라 라는 겁니다. 자, 첫 번째 그래프를 그려볼게요. 0과 2분의 1에서 지나고 1에서 접하는 그래프예요. 그래서 요렇게 0과 2분의 1을 지나고 1에서 접합니다. 이렇게. 자, 두 번째 그래프는 0과 2에서 지나고 1에서 접하는 거예요. 그럼 여러분들이 딱 보기에도 여기는 음수인 구간 있잖아요. 적분값이. 그러니까 얘는 최대값이 될 수가 없겠죠. 최대값은 양수인 이 두 구간만 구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. 아, 그래서 이 값을 우리가 구하면 정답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럼 식을 세워보면 0부터 2까지 마이너스 t, t 마이너스 2, t 마이너스 1의 제곱을 적분하면 정답이 나오게 되겠죠. 자, 이 정답 15분의 4가 됩니다. 정답은 3번입니다.